두바이의 상징과도 같은 야자수 모양의 인공섬 정중앙에 무려 1조 5,500억 원을 들여 유선형 레고 모양의 블록을 층층이 쌓아 올려 만든 호텔이 있는데요. 전세계 최고의 건축가들이 모여 만들었다는, 그리고 우리나라의 쌍용건설이 함께하여 더욱 마음이 웅장해지는 이곳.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입니다. 제가 호텔 리뷰를 시작한 지 이제 5년이 되었는데요. 감사하게도 그동안 국내는 물론 전세계 다양한 호텔에서 초청을 해주셨지만 사실 한 번도 초청에 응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만큼은 제가 처음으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갔는데요. 바로 요즘 전세계에서 가장 핫하고 유명한 호텔 중 하나인 두바이의 아틀란티스 더 로열입니다. 전세계 부자들이 사랑하는 호텔인 만큼 이곳은 보안도 철통이어서 촬영이 쉽지 않은데요. 초청해주신 덕분에 호텔 구석구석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틀란티스 더 로열이 특별한 이유는 무엇보다 이 독특한 외관 때문인데요. 언뜻 보기에도 레고 블록을 쌓아 올린 것 같은 건물 모습이 특별하죠. 게다가 이 하나하나의 블록이 직선 형태가 아닌 모두 조금씩 유선형으로 휘어 있고 건물 중간중간 구멍도 송송 뚫려 있는 데다가 중앙엔 90m 길이의 인피니티 풀까지 설치해야 해서 정말 쉽지 않은 공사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쌍용건설이 벨기에 베식스와 공동 수주하여 완성하였기에 우리에게는 더욱 의미가 있는 곳이기도 하네요. 호텔은 두바이 공항에서 차로 약 45분, 야자수 모양의 인공섬 끝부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두바이 공항에 입국하면 별도 호텔 웰컴 라운지도 있어 픽업 서비스를 신청하면 이곳에서 호텔까지 전용 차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호텔에 가까워지면서 사진 속에서 보던 그 레고 블록이 진짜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신기한 외관도 외관이지만 호텔 입구부터 그 규모가 남다르죠. 사각형이 겹치고 겹친 형태의 호텔 입구는 두바이 하면 생각나는 화려한 금빛 프레임과 천장 장식으로 꾸며져 있고요. 입구 양쪽엔 불길이 솟는 듯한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대한 회전문을 통과하면 역시 거대한 로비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중앙에 우리의 시선을 잡는 은색 조각품이 하나 있죠. 바로 물방울이라는 작품인데요. 호텔은 물을 찾아 아라비아 사막을 여행하는 베두인족에게서 영감을 받아 물을 테마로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로비 곳곳에서도 물을 형상화한 듯한 조명과 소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방금 전 통과한 입구 역시 빠르게 지나가 못 보았지만 양쪽 벽에서 물이 흐르고 동시에 불까지 뿜어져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로비 양쪽으로 거대한 수족관 또한 설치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LED 스크린이 배경이 되는 수족관은 로비 전체를 심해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지게 만들고요. 로비 한쪽엔 마치 폭포를 뚫고 가는 것과 같이 사방에서 물이 쏟아지는 특별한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모던한 디자인의 프런트 데스크와 로비 라운지는 모두 세련된 감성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금빛이 섞여있는 대리석 바닥에 역시 물을 연상시키는 푸른 카펫을 놓아 차가우면서도 메인 테마인 물의 느낌을 강화하는 느낌이죠.
로비 외 호텔의 공용 공간인 복도 등에서도 물을 연상시키는 분수나 스크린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현대적이면서도 굉장히 힙한 조형물이 설치된 건 물론 우리가 아는 각종 명품샵도 평범하지 않은 모습이어서 보는 맛이 있습니다. 아틀란티스 더 로열은 좌우 호텔과 레지던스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각 3개의 타워로 구성된 호텔과 레지던스 중앙에 야자수 모양의 팜 아일랜드가 한눈에 보이는 인피니티 풀 클라우드 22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체크인까지 시간이 좀 남아 클라우드 22에 먼저 방문해봤는데요. 이곳은 호텔 시설이긴 하지만 투숙객도 별도 입장료를 내야 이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제가 팜 아일랜드 입구 쪽에 있는 아우라 스카이풀도 다녀왔지만 이곳 클라우드 22도 만만치 않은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아우라 스카이풀의 경우 썬베드가 좀 빽빽한 편이고 내부 바와 외부 수영장이 분리되어 있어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클라우드 22의 경우 실내 공간 없이 전체가 수영장이고 풀 바도 야외에 있기 때문에 훨씬 여유있고 넓게 느껴집니다. 또한 아틀란티스 더 로열 건물 자체가 좋은 배경이 되어 보기에도 좋고 사진도 잘 나오는 모습이네요. 팜 아일랜드 배경으로 수영도 하고 사진도 찍고 칵테일까지 한잔 마시면 정말 기가 막히죠. 하지만 아랍의 태양이 조금 뜨거울 수는 있는데요. 대신 에어컨을 완비한 카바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말이 카바나지 그냥 별도의 방이나 다름없죠. 선크림이나 화장실까지 구비되어 있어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수영장에서 놀다 보니 객실이 준비됐다는 연락을 받았는데요. 그럼 기대되는 객실 구경 가보실까요? 호텔엔 총 795개 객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크게 시그니처 펜트하우스와 스위트, 그리고 일반 객실로 나누어 볼 수 있고 제가 오늘 투숙한 객실은 일반 객실, 게스트룸입니다. 객실은 역시 호텔을 관통하는 주제인 물이 연상되는 푸른 카펫이 깔려 있고요. 55제곱미터의 넉넉한 크기 덕분에 퀸 침대 2개가 있음에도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무엇보다 창밖에 위치한 발코니, 그리고 발코니 너머 보이는 야자수 모양의 인공섬 팜아일랜드가 압권인데요. 정말 사막의 기적, 사막의 신기루 같은 모습이죠. 9제곱미터 크기의 발코니에서 언제든지 마음껏 조용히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은 카펫과 금색 프레임, 그리고 짙은 나무 색상의 가구가 더해져 고급스러우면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야자수 같기도 한 스탠드 등 번쩍번쩍한 소품도 인상적입니다. 뿐만 아니고 이탈리아 고급 가운인 프레떼 가운, 수영장이나 해변에 갈 때 쓸 가방과 슬리퍼, 객실에 쓰인 룸미스트가 기념품으로 제공되는 등 작은 것 하나에도 신경을 정말 많이 썼다는 것이 느껴지죠. 욕실도 하얀색 대리석으로 고급스러운 모습인데요. 사실 대리석도 대리석이지만 제공되는 욕실용품이 정말 번쩍번쩍 장난 아니죠. 이걸로 거품내서 목욕하면 제 등도 금괴같이 반질반질해질 것 같은 모습이고요. 우리에겐 신라호텔 로비에서 봐서 익숙한 하이엔드 주얼리 브랜드인 그라프에서 제작한 대형 어메니티와 노르웨이 빙하로 만든 보스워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뭐 하나 허투루 둔 것 같지 않죠. 객실까지 갓벽한데 호텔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로비 너머에 있는 분수인데요. 계단 모양의 폭포처럼 꾸며진 부분과 쇼가 펼쳐지는 건너편 분수로 나누어져 있는데 해가 지면 이곳에서 보는 분수쇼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단순히 위로 솟구치는 분수가 아닌 회오리치는 특이한 모양이어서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모습이고요. 또한 계단 모양의 분수 가장 위쪽에는 로비와 연결된 바 엘레멘츠가 있는데 마치 원형 접시에 촛불을 띄워놓은 것과 같은 작은 분수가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리고 그 중간중간 앉을 수 있는 좌석도 있어 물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도 주죠. 물이라는 호텔의 주제가 가장 잘 표현된 곳이 이곳이 아닐까 싶고, 특히 해가 질 때 가보시면 조명과 분수쇼가 어우러져 훨씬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으니 꼭 시간 내서 일부러 찾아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바 엘레멘츠에서는 원소 테마의 칵테일도 마실 수 있으니 한 잔 마시면서 분수쇼 보셔도 너무 좋죠. 이곳 분수 너머 해변과 맞닿은 곳에 호텔의 메인 수영장 두 곳이 있는데요. 하나는 성인 전용 수영장인 노부 바이 더 비치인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시 장인인 노부가 운영하는 최초의 pool and beach 스시바가 함께 있습니다. 수영장 자체의 크기도 엄청 크고 썬베드나 시설도 깔끔해서 사실 사진 욕심 없으면 클라우드 22 안 가고 공짜 수영장만 이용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반대편엔 키즈 풀이 있는 가족 수영장 더 로열 풀도 엄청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수영장은 무려 2km 길이의 해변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바다, 수영장 왔다 갔다 하며 놀 수도 있고요. 그래도 뭔가 좀 심심하다는 분들께선 세계에서 가장 큰 워터파크인 아쿠아벤처 워터파크도 무료 이용하실 수 있고, 아틀란티스 더 로열의 형제 호텔인 아틀란티스 더 팜에 있는 수족관인 로스트 챔버 아쿠아리움도 역시 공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열기구 액티비티나 상어 체험 등 액티비티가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 투숙객분들께선 뭐 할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호텔 내에서 제가 놀란 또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조식이 제공되는 gastronomy입니다. 여기는요, 정말 미쳤습니다. 너무 커요. 제가 지금까지 본 조식 뷔페 중에 진짜 이렇게까지 큰 곳은 처음 봤습니다. 전 세계 다양한 나라의 메뉴가 섹션별로 구분되어 있는데 한 섹션이 웬만한 호텔 조식당 하나만한 크기입니다. 게다가 섹션 하나하나 어떤 곳은 시장 느낌, 어떤 곳은 바 느낌, 어떤 곳은 캐주얼한 샐러드 바 느낌으로 꾸며놔서 앉는 테이블에 따라 같은 조식이어도 다른 식당에 온 느낌이고요. 배운 분들답게 아침에 샴페인까지 제공되죠. 2박 하면서 조식을 두 번 먹었고 웬만하면 겹치지 않게 먹어보려고 했는데 준비된 메뉴 다 먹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였고요. 와, 호텔 조식 뷔페를 이렇게까지 운영할 수도 있구나 싶은, 어떻게 보면 아틀란티스 더 로얄의 규모를 가장 체감한 공간이 이곳이 아닐까 싶네요.
이곳 외에도 호텔엔 무려 총 17개의 식음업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중 8곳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타셰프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저도 최대한 많이 가보고 싶어서 끼니는 모두 호텔 안에서만 먹었는데 멕시칸 레스토랑인 할레오가 한국인 입맛에도 잘 맞고 진짜 최고였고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이란 식당인 페르시안 키친도 신선하니 좋았고 힙한 루프탑 바 느낌의 링링에서는 맛도 맛이지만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식당이 하도 많아서 아마 다 가보시려면 최소 일주일 정도는 투숙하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외에 피트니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역시 엄청 큰 규모이지만 호텔 어딜 가도 규모가 상상을 넘어서 오히려 헬스장은 생각보다 아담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스파 어웨이큰 웰니스 안에는 스파 외에도 전투 수영을 위한 야외 실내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야말로 수영을 하고 싶다는 분들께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틀란티스 더 로얄은요, 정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광일 만큼 호텔을 좋아한다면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호텔입니다. 사실 투숙객으로서의 방문도 방문이지만 호텔업에 종사하는 분들께선 와, 이런 호텔도 있구나, 또는 호텔에서 이게 가능하구나 라는 경험의 측면, 교육의 측면에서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여행객 입장에서는 두바이 자체도 물론 훌륭한 여행지이지만 아틀란티스 더 로열 호텔 자체가 목적지가 될 만큼 꿈의 호텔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나라 쌍용에서 지은 호텔인 만큼 괜시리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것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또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